봐봐, 뭔가 있다니까? 그 쓰레기야, 이 멍청아.
이거.
이거? 후추 아이스크림? 아, 잠깐만.
근데 서울에 없잖아요.
아니, 아니 이거 후추 아이스크림 너 싫어.
아이, 근데 자, 아이스크림.
두려워하지 마.
어, 여기 선물 있다! 거짓말이지, 나. 되게, 되게 좋아!
미미미미미.
어, 그거 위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바람이 이루어진다.
아, 팀 아닌데 우리 싸우는 건데?
안 돼! 안 돼!
각오 한마디.
가고요?
네. 얘, 얘한테요?
아!
아, 잘 들었습니다.
어떡해! 예나 언니가 이겼어, 예나 언니가 이겼어. 우와, 예나 언니!
와!
아, 긴장감 있다.
파이팅!
아! 나 이 등 할래.
야, 괜찮아?
야, 이렇게 빨리.
아, 예나 언니.
이렇게 갑자기. 와, 언니 진짜 멋있어.
멋있다. 언니 몸을 날렸다.
언니 여기 봐봐요. 아, 예나 언니 귀여워.
아, 똑같아, 똑같아.
다리가 다 발라져 있어.
원래 그...
난 몰랐어.
응?
응.
응.
그래도 맛있어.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저희는 감자 젤라또랑 빵집을 가게 되었는데요. 아니, 그 감자 젤라또 위에 후추가 뿌려져 있다고.
근데 아이스크림에 후추 들어가면은 그거 조금 그러면 아, 너무 걱정돼.
걱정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자 딸기쑥 하나, 딸기쑥 카카오 하나.
이쁘니까 많이 드릴게요.
근데 여기 후추 뿌려요?
어, 감자에 저희가 후추 뿌려드려요.
아.
걱정이 많거든요, 이 친구가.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감자예요.
아!
우와! 저희가 이만 원밖에 없는데 만 원은 빵 사 먹어야 돼서.
쑥 먹어볼래?
그냥.
쑥 안 먹어.
저 감자 먹어볼게요. 감자 후추.
감자를 먹어볼게요.
응? 응? 잠시만, 진짜. 왜 맛있지? 왜 맛있지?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
후추 맛 나?
아니, 나 후추 맛 나는데 후추가 맛있어. 아니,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사실 엄청 걱정했는데 이거 너무 맛있잖아.
약간
이런 거는
야, 이런 거 맨날 나 문제야. 내 머리도 딸기, 너도 딸기. 음, 맛있다.
음, 음.
아! 아! 아!
모찌모찌 크림치즈 먹었는데 입이 모찌모찌야. 먹어봐도 돼요?
네, 드셔보세요.
음료수 먹고 싶어요. 오백 원, 오백 원짜리 음료수 있어요? 사장님 음료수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사실 여기 음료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따가지고 따가지고 아, 하면 맛있겠다. 좋던가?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만 마셔야지.
완전 시원하네.
아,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너무 후하게 주시면 진짜 감사합니다.
삼십오 년도에 머슴살이 했던 분
정말 삼십오 년 십이월에 머슴살이 삼 년 동안 머슴살이 하셨던 분.
아니, 여러분 빨리 출발하세요.
점순이 또! 아! 찾았어요, 선생님. 예?
나가.
예?
나가.
저지방.
자, 다음 팀.
뭐야?
아, 네.
아! 아!
아니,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까 게임, 게임 했잖아요.
아, 게임 했잖아!
아, 아.
아, 그런 게 어딨어! 가자! 게임에서 있잖아! 저희가 원래 마지막이 아니었는데.
그니까 게임까지 하고 순서를 정했는데.
그니까요. 근데 뭐 떡볶이 일단은.
<laughs> 이거 살까요?
아, 완전 좋지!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완전 좋지, 이거! 뻥 먹고 알 먹고, 뻥 먹고 알 먹고.
아니. <laughs> 아, 과자 먹고 싶네.
잠깐만. 이게 딱 가지고 가져가기 딱 좋기. 돼 있긴 하네.
아, 그러네. 다들 과자 먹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니까.
언니.
그러면은 이거랑 수박을 살까?
어, 좋아요.
이거는 진짜 멤버들을 위해서 산 거야. 우리가, 우리가 먹으려면 더 맛있는 거 샀지?
그니까. 여기서 언니가 골라요. 뭐가 좋을지.
어머, 소리가 이게 대박이야. 이 나코 이거 딱 나코 거니까 나코가 메고. 이렇게 해서 나코가 메고. 언니가 수박 들고 올게. 가자.
오!
가자. 안녕하세요. 예.
나가.
예.
나가.
예.
나가.
오케이. 떡볶이 먹고 싶어요. 선생님.
왜 해주고 있는데 그러냐고.
해주기 싫어지게. 스미마테. 아, 아까 국물 떡볶이는 국물 많아야 맛있는데. 음. 아 진짜 이때 이거 다 먹고 딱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딱 먹으면 진짜.
아.
야.
우와.
와, 맛있네요.
이게 안 좋아. 그림 진짜 좋아하죠.
짜잔. 인사트.
이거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이거
막 엄청 신나는 노래 들려도 참는 거예요. 안 춤추고 참아야 돼요.
그걸 왜 참아요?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나 너무. 아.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여기 딱 수건 돌리기 하기 좋은데?
박물관 안에 블랙 셰프가 써놓은 주소의 조각들이 있어요.
못 찾으면요? 아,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민지야, 진짜 우리 커플룩이라고 그랬는데.
어!
<laughs> 민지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야, 민지야, 이거 아니야?
어, 뭐야, 이거예요?
어, 봐봐, 봐봐, 봐봐.
삼십오 점 오일. 일단 넣어.
야, 이게 있어, 이것도 있어.
어? 쓰레기통?
쓰레기. 아, 그냥 쓰레기예요? 아, 쓰레기야, 이 멍청아! 아, 세상에!
좋은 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좋은 일 했네. 여기 뭐 하는데요?
너 집 같아.
화장실인가?
여기 막 누룽지 끓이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그냥 가위바위보 진짜 안 내어진 거 가위바위보!
아, 세상에 들어가자. 아, 잠깐만. 여기 무섭다고. 아, 무서워!
아!
잠깐만.
더 열정적으로 찾아보세요. 있죠?
없어. 벌레가 있을 것 같다고.
아, 없을 리가 없잖아.
안에 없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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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Oh my God!
말도 안 돼!
민지 언니 땀나.
고생했어요.
뭐.
이랬는데 흰색, 아.
와, 왔어, 왔어, 왔어.
우리 니은자 하나 찾아왔어.
저 잘했죠? 칭찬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나 진짜 힘들게 했는데.
어, 엎드려서 칭찬받기. 아니, 뭔가 물어보고 있었는데. 어, 블랙 셰프님 아니세요?
어.
<laughs> 아닌가?
카드?
아, 그런 거 있구나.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몰랐네.
핑크 카드, 핑크 카드를 찾아와야 아이스크림을 먹을.
힌트, 힌트. 아, 나 진짜 얘랑 못하겠어요, 선생님. 팀 바꿔주세요.
아니, 비싸, 아니, 핑크가, 핑크로 써있을 수도 있잖아요.
무슨 핑크 카드야.
가볼까?
민지야, 잠깐만. 앉아봐봐.
아, 언니 얼마나 했다고 벌써 쉬어요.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신발끈이 풀려서 그래.
아, 아, 알았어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각박하게 굴었다.
선생님, 팀 바꿔주세요.
아, 언니. 아니, 도대체 뭘 찾는 거야?
그러니까 뭘 찾는 건데?
야야야야, 잘했어.
언니 일로 와봐요. 민주 언니 일로 와봐요.
뛰어, 뛰어, 뛰어.
언니!
몰라, 몰라, 뛰어.
왜 뛰어? 뭐야? 수상해, 수상해.
왜 그러는 거야?
뭐야?
우리가 무슨 잘못했다고? 아니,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언니. 야, 다 봤어, 넘기는 거.
아, 잠깐만.
아니, 근데.
그럼 이렇게 하자. 솔직히 말해. 야, 솔직히 말해서 하나씩 얘기하는 걸로 하자.
무슨 한소 저기.
그거 아이, 바보 있다니까.
야, 뭔가 있었어!
뭐 있다니까.
봐봐, 뭔가 있다니까? 그 쓰레기야, 이 멍청아!
왜 언니한테 그래요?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민지야, 근데 우리 좀 제대로 숨으면 안 될까? 나 지금 살짝 여기 <laughs> 오른손 아프거든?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했어.
왼손이구나.
블랙 셰프 스파이가 있다 했어요.
네.
우리도 처음 들었어.
아, 그래요? 저희는 민주 언니, 예나 언니 아니면 채연 언니, 히토미 언니 팀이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선생님!
니는 스파이지만 언니는 아닐 수도 있는 거고.
작가님 저희 저희 의심하는데 한 번만 해주시면 그러면 블랙 셰프 스파이는 저희가 맞추면 스파이 친구는 못 먹는 건가요?
진짜 억울한 거 아시죠?
스파이 친구 빼고 먹자 그럼.
아니 아니야, 스파이 친구도 먹게 해줄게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어, 민주네.
어, 나 민주야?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아니, 잠깐. 잠깐, 민주는 그런 머리가 안 돌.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니, 얘가
블랙 셰프 한번 공개해 보실까요? 한 분씩.
예나 언니부터 해봐요. 언니가 제일 의심스러워.
아니 설마 나 진짜 그럼 나 진짜 울 거야. 아, 언니 아니죠?
진짜 뭐야? 아, 뭐야 진짜 뭐야?
진짜? 어. 난 아닌데 왜 나만 의심하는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우리 진짜 열심히 살았단 말이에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아, 난 알아요.
오늘 너무 예쁘세요. 똥머리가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세요?
유진아, 내가 물 해준 거 기억나?
새우튀김이 뭐야? 나는 대게 줬어. 나는 대게 밥 먹고 싶대서
대게도 줬어요. 볶음밥도 줬어요.
내가 볶음밥 다 줬어. 그거
물회도 줬어요.
집에서 많이 심심하시고 또 저희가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저희를 봐주세요. <laughs> 안녕. 완전 시원하네.